네, 안녕하세요. 예스부동산 인선미 소장입니다. 오늘 옥천군 청성면 삼남리에 땅 오백오십 평 정도 되는 땅 보여드리러 왔어요.
네.
지금 이렇게 옆에 보시면 넓게 콩밭이 되어 있죠.
네.
이 전체가 지금 땅의 면적입니다.
네네. 요렇게 지금 한번 살펴보면 되는데요. 또 제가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들어가나요?
네, 저쪽 돌아서 가야 되는데,
네, 경계를 잘 해놓으셔가지고.
네, 요렇게 보시면은 현재는 이제 콩밭인데요. 어, 앞서서 소개 한번 해드렸었던 그 전원주택 부지가 있습니다. 그 옆에 바로 붙어있는 토지인데, 뭐 작은 텃밭이 있었습니다만 조금 더 큰 면적으로 한 오백 평 이상 정도의 어, 밭농사를 목적으로 귀농까지 생각을 하시면, 어, 같이 함께 매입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오늘 매물 함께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콩밭도 아주 잘 되고 있네요.
네.
다녀오세요. <laughs>
네. 네, 지금 앞서서 어, 소개해드렸었던 그 주택 부분에 이 깨밭은 다른 면적의 매물이 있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면적은 이렇게 보여지는, 네, 콩밭, 요렇게 전체 면적으로 약 오백오십 평 정도 되는, 예, 토지입니다. 요 부분, 어, 매매 금액은 영상 끝에 첨부가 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 문의 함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면도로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예, 사도의 그런 토지 부분은 아니고요. 예, 인접도로 붙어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이고요. 예, 청성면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깨도 옆에 심어져 있고 콩도 같이 심어져 있는, 네, 그런 토지이고요. 토지 상태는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요렇게 지금 콩밭, 깨밭 함께 보여지고 있는 면적은 오백오십 평입니다. 좀 더 들어가야 되니까 움직이고서는 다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여지는 토지는 본 매도자분께서 어, 경계에 측량을 잘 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예, 펜스로 경계를 잘 확인할 수 있게끔 측량을 잘 해 놓으신 부분이고요. 이렇게 지금 제가 걸어온 부분, 그리고 나머지 옆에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위쪽으로도 깨가 심어져 있네요. 이렇게 요렇게 지금 보시면 어, 깨하고 콩하고 같이 이제 경작이 되고 있는데, 옆에 지금 임대식으로 지금 주셔가지고 경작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만약에 매입 시 명도 시점은 서로 합의하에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설명을 해드리면 현재 보시면은 이렇게 내림경사로 지금 턱이 좀 높습니다. 땅을 지금 내려다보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요. 본 매도자분께서 현 위치에다가 농막을 올리시려다가 그렇게 하지 않고 현재는 그냥 경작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쪽은 집안이 완만하게 평평하게 지금 다져 놓은 상황이고, 어, 농가주택을 바로 올리셔도 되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렇게 내림경사로 아래 밭을 내려다 볼 수 있게끔 현재 토목을 해 놓으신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 또 가서 경계를 살펴보고, 네, 토지는 크게 설명해 드릴 게 없어서 예, 빠르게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까지 경계가 잘 보여지고 있고요. 이렇게 보여지면 멀리 인소장님이 계시는데 현재 제가 지나온 예, 토지 면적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토지 근처로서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하늘을 살펴보시면 네, 송전탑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약 오백 미터 정도에 떨어져 있는 어, 소를 키우고 있는 축사를 한 하우스 확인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한 바퀴 둘러서 보고 왔는데요. 지금 보신 면적은 약 오백오십 평이고요. 어, 정확한 매매 금액은 영상 끝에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인 소장님께 다시 돌아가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바퀴 잘 도셨나요?
네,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왔습니다.
네, 땅 모양도 예쁘고 지금 워낙 작물 잘 키우고 계셔가지고 더 좋아 보이죠?
네. 네. 네, 그리고 경계도 정확하게 표시가 되어 있어서 예, 둘러보기가 좋습니다.
네. 네, 땅만 따로 원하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전에 보여드렸던 매물과 함께 땅을 구입하고자 하시면은 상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까지 예스부동산 인선미 소장이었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